펫시뮬레이터 구십구에서 가장 희귀한 펫을 가지고 있는 시청자에게 천 로벅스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선 육십오만 로벅스짜리 타이타닉 펫부터 각종 휴즈 펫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펫들이 등장하는데 어떤 펫이 가장 희귀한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댓글로 투표하시면은 여러분이 정한 우승자에게 상금을 지급하겠습니다. 마주 채널 구독자 이십오만이 바로 코앞입니다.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영상에서 이십오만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펫시뮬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템 또는 뭐 휴즈 펫, 물약 인챈트 북도 되고 뭐든지 일단 희귀한 거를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저희 서버에 들어와서 저희한테 자랑을 하고 우리 멤버들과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오.
요거 어디가?
아. <laughs>
요거랑 그 다음에 샘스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샘 스미스입니다.
다른 분들 보기 전에 저희 멤버들의 펫부터 먼저 점검을 하도록 할게요.
와.
저 같은 경우에는 화면 공유 보시면 아시겠지만 휴즈 펫 같은 경우 요렇게 두 줄하고 한 마리 정도가 있고요.
오.
전 영상에서 말했지만 이거 대부분이 받은 겁니다. 여기서 내가 뽑은 거 두 개밖에 없어. 팬분들한테 받았던 거라 가지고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마침 휴즈 파티 안에 아 이거 뽑고 싶다. 뭐 아이템 중에서는 크리스탈 키. 어 뭐야, 크리스탈 키 세 개 만들 수 있네? 요거 바로 만들어서 뽑아봐야겠다.
오.
여기에서 fortune enchant 같은 거 뜨면 내가 부자 대결에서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 잠깐 상자 뽑기 전에 하나 알려드리자면 지금 마주가 만든 펫시뮬 데코에서 매주마다 몇백만 다이아씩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펫시뮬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주세요. 첫 번째 거는 망해버렸고 바로 망했고 두 번째 거 아 역시나 all enchant 북 파랑파랑 그냥 신호등이야.
오. 사기꾼. 뭐야.
붉은색 푸른색 그냥 아이고야 망했어요. <laughs> 일단은 아래서부터 봅시다. 우리 샘스미스님, 자신이 생각했을 때 가장 자기가 가지고 있는 희귀한 뭐야 이겁니까?
네, 이겁니다.
아하.
이거 이거 지난번에 그거 아니에요? 우리 그 휴즈팩 콘텐츠 때 내가 준할로 뽑았던 거 아니야 이거? <laughs>
Of course입니다.
이거뿐인가요? 다른 거 뭐 없나요? 뭐 템도 좋고.
저 진짜로 거지입니다.
<laughs> 저 말투로 하니까 쓸데없이 더 불쌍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네, 요거라도 제가 드릴게요.
헐 뭐야. <laughs>
십만 다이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 펫은 제 겁니다. 예, 오케이. 자랑하려고 올려놨던 이 펫은 제 겁니다.
어머나, 어머나.
<laughs> 쌤스미스씨, 이거 속으면 어떡해요. 아 진짜 펫 저한테 들어왔어요. 님 자랑하려고 올린 거.
아니 억울하시잖아.
<laughs> 아니 이거 메이플에서 유행하던 사기 방법이란 말이야. 택시비 같은 거 주는 척 하면서 올려놓은 거 거래해가는 거. 이거 은근 당하는 사람 많더라.
아.
<laughs> 당황했네 이 사람. 당황해서 대사 없는 거 봐.
저 진짜로 울 뻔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진짜로 뺏어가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이런 사기 조심하시라고 <laughs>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은 부자 대결 일단 제가 일 승을 하는 것 같고요. <laughs> 그 다음에 효고 봅시다. 일단 효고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희귀한 것들을 보내주세요. 근데 효고야, 인간적으로 우리 그건 꺼내지 말자. 그건 너무 치트키거든.
아 어 약한 거부터.
아 약한 거부터 약한 거부터. 산타 휴즈 램보는 너무 사기라 가지고.
일단 이거랑
어, 아, 이 정도면 약하네. 뭐 양말캣 저거 옛날에 되게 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애랑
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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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랑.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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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늘어난다.
애도 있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laughs> 아 근데 huge pet이 약간 어, 개수가 딸리네. 어 근데 이게 좀 너무 세긴 해.
저거 하나로 님 있는 휴즈펫 다 살 수 있어요.
이거 하나 값어치가 어느 정도지? 혹시 이거 값어치 아는 사람 있나요? 이거를 살 사람이 있기나 할까? 거의 몇 억 다이아 될 것 같은데?
사람 있을까?
효고님의 펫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요런 짜잘한 펫이나 산타 huge, 이것도 옛날에 되게 많이 있었는데 huge 해커 cat, 그냥 일반 huge cat, 골드, 산타 램보, 헬락 램보는 뭐야 대체? 네, 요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 가지고 마주랑 효고 중에 누가 더 부자인지 이거는 댓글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니까 적으시면 더 좋고요.
아 이건 내가 더 부자지. 아이.
럭키블럭이랑 chest mimic enchant까지 포함하면 내가 좀 더 부자 아닐까? 라고 해줘 제발. 빵두도 왔냐? 빵두도 할 거야? 쟤 우리 서버에서 다이아에서 존버 타가지고 이백사십칠만 다이아 있었어. 뭐야 쟤. 브이아이피 존을 내가 못 써. 항상 얘가 쓰고 있어가지고. 야 이건 뭐야.
왜?
패딘첸 한 개에다가 포춘 다섯 개, 마디스 손 하나. 얘는 인챈트로만. 혹시 펫은 없나요? 아무리 근데 포춘 다섯 개라 해도 포춘이 huge pet보다 가격이 싸거든요? 어 안돼. 어림도 없어. 우리 구독자분들 한번 봅시다. 듣기로는 오늘 랭커가 왔다고 하는데 그분 펫도 약간 궁금하기도 하고. 어. 샘스미스님 말 좀 해줘요.
위에 아버지가 계십니다.
어, 아, 아, 아버지 계신데 앞에서 컨셉을. 어. <laughs> 이분은 현재 구 랭크에 다이아는 잠깐만 이거 뭐죠? 당나귀가 왜 이렇게 많아요?
오 야 저거 뭐야?
당나귀 왕자입니까? 이게 뭐예요 대체?
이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아?
근데 나도 당나귀는 이 정도 있긴 해. 나도 팔천 개 있어. 응애라고. 포춘에다가 뭐 마디스 손 이 정도는 이제 아까 빵도선에서 컷 가능하지 않나. 네, 당나귀의 왕자분이셨습니다.
와.
저거 산 거라고요? 저거 당나귀 칠천 마리를 누가 사?
제가 샀었습니다.
샘스미스는 좀 사야 되는 게 아직 길을 다 못 뚫어가지고 당나귀 사야 돼.
저 당나귀 열 마리에 칠만 다이아 썼습니다.
열 마리에 칠만 다이아면 칠천 마리면 얼마가 되는 거야 대체?
야. 얘들아 사장 따라서 호구되면 안 돼.
일단 시작부터 아 cat hoverboard, cat hoverboard 이거 그거 아닌가? 현질? 코인 potion, damage potion. 아 이것도 그거잖아. 옛날 펫시뮬 X 때 캐시펫이잖아.
그러네.
과거의 유물들이 막 나와. 돼지 이만 이천오백 마리는 왜 만든 거야?
당나귀 삼 말.
야 이게 동물의 농장이다. 고양이 오만 마리, 소 삼천 오천 마리, 돼지 이만 오천 마리.
와.
상당히 상당합니다. 탈락이고요. 다음 분 보러 왔습니다. 이분은 일단은 오, 오 잠깐 이거 왜 레인보우로 뭐가 빛나는데?
오 휴즈펫 뭐야?
뭐지? huge가 몇 마리야? huge가 몇 마리야? 어, 왜 이렇게 많아? huge가 <laughs> 너무 많아.
와 뭐야?
이거는 뭔 펫이야? 나 이거 본 적도 없는 것 같은데? 픽셀캣부터 시작해가지고 팝캣.
모조리 부자입니까?
파켓 너무 귀엽다.
님들 이거는 뭐예요? 무슨 huge pet에 레인보우로 닉네임 써있는데?
뭔가 멋있다.
아, 사인! 사인 펫! 누구 사인?
아 사인.
그냥 일반 유저가 사인한 건가? 아니면 뭐 유튜버나 개발자가 사인한 건가? 이거 혹시 뭔지 아시는 분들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일단 예상하기로는 그렇습니다. 얘는 뭔데 이렇게 많아 huge pet이?
어 부럽다. 아이 안에 강아지 뭐야.
강아지 뭡니까 이거? 얘 은근슬쩍 하나 끼워놓은 거. 아이템 같은 거는 없나요? 그냥 only huge pet인가?
그래도 많은데? 이야. 어 뭐 올리셨다.
아니 무지개똥.
뭐야 저건.
마주 머리에 똥 싸버리.
이분 일단 밥 먹어야 된다 해가지고 먼저 보긴 하는데 이 사람 왜 머리가 없죠?
와.
머리가 없고 그 다음에 저거 머리에 두른 거 뭐야?
뭔가
머리가 없는데 머리에 두르고 있는 저거는 내가 아는 게 맞다면은?
어 설마?
발키리냐? 발키리네?
뭐야? 발키리네? 어.
바나나는 뭐야 그 와중에? 바나나. <laughs>
와 바나나 귀여 어 뭐야? 어?
뭐야 이거는 또 왜 육만 오천이야?
어 뭐야? 어?
이게 왜 육만 오천이야? 아니네. 야 육만 오천 아니잖아. 육십오만이잖아.
어 육십 어 에? 예?
이거 육만 오천 아니야. 육십오만이야.
아니
이게 뭐죠? 육십오만 로벅스라니. 그러면 이 사람 지금 아바타로 걸치고 있는 것만 해도 칠십만 로벅스. 야 이건 오십짜리다 야.
어 저거 코블록스 있으다.
코블록스가 만 칠천 로벅스라 가지고 비싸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육십오만 로벅스를 보고 와서인지 안 비싼 것 같아.
그러니까.
해드릴 수도 있고요.
아바타부터 심상치 않다.
인벤토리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된다 뭔가.
가장 좋은 거 말고 작은 거부터 천천히 네, 차례대로 올려주세요.
약한 거부터. 저거
호버보드가 왜 이렇게 많아?
오? 야 저거
이거나 먹어라!
어, 잠깐만요. 속도가 너무 빨라요, 선생님. 선생님 속도가 너무 빨라요.
huge pet 요 정도가 끝인가요?
아니네. 아 아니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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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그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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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혹시 샘스미스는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제가 봤을 땐 저 사람 집을 갈아엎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오 야 타이타닉 뭐냐?
타이타닉이라고요?
우와.
작은 것부터 천천히 하라니까 벌써 그 판왕을 해버리면. <laughs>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집문서를 여기다가 갈아 넣으신 분답게 펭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huge festive 뭐 이런 거는 우리도 다 있잖아.
저거 드래곤 귀한 건데.
드래곤 귀한 거라고. 이거?
응. 저거 인형 사면 주는 거야.
이거 인형 사면 주는 건데 왜 전세계에 만 오천 마리나 있어?
인형을 샀나 보지.
이분이 인형을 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펫시뮬의 진심이라는 걸 볼 수 있고요. Shiny huge pet입니다. 이거는. 이 말이 돼?
와 샤이니.
전세계에 백팔십 마리. <laughs> Huge rainbow unicorn입니다. 이거랑 산타 레인보우랑 했을 때 가치가 뭐가 더 높죠?
저게 더 높을 것 같아.
무과금이라고요?
에?
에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무과금은 아니죠?
아 게임 만들어서 벌었대.
아, 게임 만들어가지고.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 옛날에 우리 유튜브 나왔지 않아? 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봤던 시나리오다 이거? 옛날에 똑같이 발키리에다가 우리 유튜브 한번 나왔던 분인 것 같은데?
아. 익숙한데 뭔가?
전세계에 삼백오십 마리 있는 huge rainbow 피닉스, 전세계에 오백육십 마리 있는 거대한 크리스털 게 레인보우, 그다음에 타이타닉입니다. 와, 심지어 사인도 있어. 잠깐만, 이거 사인 유튜버 누군지 보자. 여기 사인에 있는 분을 유튜브 검색을 해보니까 네, 사만 칠천 명. 오케이, 이건 내가 이겼어. 어, 구독자로 일단 이겼어. <laughs> 혹시 여기서 더 있습니까? 거래로 안 올려지는 게 딱 하나가 더 있다고요? 전세계에 구십구 마리 있는 타이타닉이 하나 있다고요?
타이타닉 바나나 아닙니까?
타이타닉 바나나? 근데 그건 아바타잖아요. 요거 육십오만 로벅스짜리. 이게 거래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일단 양탄자가 파란색인 거 이거 랭커 양탄자 아니냐? 어, 뭐야 저거. 뭐야, 거, 거대 바나나다.
어 뭐야 저거. 맛있겠다.
이거 내가 알기로 펫시뮬 X에서 일반 바나나도 엄청 비싸다고 하는데 이거 거대 바나나면 가치가 어느 정도 되죠? 다이아 가치가 resell가 육십, 육십만 로벅스. 아, 그럼 이거 다이아 가치는 어느 정도예요? 아무래도 로벅스가 엄청 들어가니까 비싸지 않을까? 다이아 가치는 매길 수 없다고 떠, 아예 매길 수 없다라고 떠 있어요? 이거는 가치를 매길 수 없습니다.
와 매길 수가 없어?
약간 인게임 유아이에서 리얼 그렇게 떠있음? 가치표에 측정 불가라 떠있다고요?
얼마나 높으면
거래하지 말라는 거잖아. 이거는 팔지 말고 너희가 써라.
그러니까.
어, 자랑하고 다녀라.
그러니까 딱 자랑용.
<laughs> 정확하게 자랑용.
타이타닉이 세 개입니다.
저건
혹시 저 하나만 주실 의향이 어. <laughs> 타이타닉은 내가 봐도 양심이 없을 것 같아.
<laughs>
와, 어마무시한 쓰리샷이다 진짜.
와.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야지. 자, 찰칵. 요 펫도 찰칵. 그 다음에 야, 근데 바나나는 이게 찍어도 의미가 있는 거냐? 썸네일에 써도 딱히 의미가 없을 것 같죠? 바나나가 거래가 안 되잖아요. 펫시뮬레이터에다가 육십오만 로벅스를 박으면서까지 얻을 가치가 있을까? 정말 펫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치가 있겠지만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 관상용이거든요. 자랑용. 어. 그래서 실질적인 가치는 잘 모르겠지만 그만큼 희귀도가 있다.